크림 파여가지고 크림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아. <laughs> 아, 엄마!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의 asmr입니다. 오늘은요, 카페 천국에 있는 생크림 와플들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여기서부터 생크림 애플크림, 오레오, 초코, 이건 누텔라에 바나나 추가했고요. 이거는 루터스입니다. 커피는 review 이벤트 해가지고 주시는 거예요. 여기에 단골이 되어주세요. 사랑합니다 적혀있어. 잘 먹겠습니다. 제일 뭐가 없는 애플부터. 여기 그냥 거 먹어봤거든요. 맛은 있는데 조금 달달한 게 같이 있는 게 훨씬 맛있어서 그냥 기본은 안 시키고 애플 잼 있는 거 시켰어요. 자, 먹어볼게요. 맛있다. 생크림에는 잼이 꼭 있어야 돼. 와플도 아직 많이 안 눅눅해. 자, 반을 쪼개서. 6살짜리 조카가 먹는 것 같아. 먹어보세요. 이게 생크림 많아서 그래요. 맛있다. 확실히 뭐가 더 추가될수록 맛있을 수밖에 없어, 그지?
이거 근데 이건 입술 비는 칼 아닌데? 알겠어요. 안 먹을게요. 무서워하면 안 먹어야지. 알겠어요. 난 말했잖아. 뽀또도 막 숟가락에다 이만큼 과자 빼고 크림만 넣어먹고 크림 파여가지고 크림 너무 많으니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근데 오레오에도 오레오 가루만 있는 게 아니고 초코가 살짝 묻혀져 있어요. 그래서 오레오 말고도 달달한 맛이 나기를 봤더니 초코가 묻어져 있어. 그래서 더 맛있어. 약간 쌉싸리한 커피 같은 초코 같은 이런 거? 초코칩 박혀있는 거. 얘도 똑같이 초코 잼이 발라져 있어. 새로운 식감이 또 생기니까 괜찮네. <laughs> 훗. <laughs> 이거 상 <clears throat> 진짜 깨끗하게 닦았어요. 먹는 게 어렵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얘보다는 초코가 좀 녹은 게 좋아서 오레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모양이 너무 심하지? 자, 이번에 로투스. 이렇게 찢다가 난리 나니까 그냥 미리 깔끔하게 자를게요. 계피 싫어하는데 이 과자가 워낙 맛있잖아. 생크림이 안 올릴 수가 없어. 여기도 로투스 원래 크림이 있나? 로투스 맛 크림이 있어 여기. 맛있다. 크림맛 확 느껴지니까 진짜 맛있다. 로투스 크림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 지금 빈속이니까 더 느낀 것 같아요. 맛있는데 느끼하지 않으면. 얘네는 딱 2개까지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누텔라 크림 발라져 있고 생바나나 추가한 거예요. 생크림이랑 바나나 너무 잘 어울려. 아, 엄마! 근데 맛있어, 그 와중에. <laughs> 그만 웃어라, 진짜. 누텔라의 와플인데 거기다 바나나의 생크림인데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진짜 맛있긴 맛있어. 이걸 맨 마지막에 먹은 것도 이게 제일 맛이 풍부하기 때문에. 너무 더러워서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인도 여자. 나 손으로 잘 먹어.
네, 잘 먹었습니다. 저한테는 요 와플 딱 2개 정도까지가 딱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크림이나 이런 빵 종류 느끼한 거를 좋아는 하는데 많이는 못 먹어서. 일단 저의 마음속으로 개인적으로 순위를 매겨보자면 1번은 어쩔 수 없어. 이 초코와 바나나가 다 들어간 제일 풍부한, 요걸 어쩔 수가 없어요. 1위는 우리 누텔라 바나나, 2위는 저는 루토스? 요게 맛있었어요. 요게 잼도 그렇고 아까 마지막에 잼 부분만 먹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이거 만약에 있으면 사 먹을 정도로 맛있어요. 잼을 따로 사서 먹을 정도로. 3위는 저는 개인적으로 요거 애플. 이게 약간 좀 생크림이고 이러니까 약간 상콤한 딸기잼, 상콤한 애플잼 이런 게 맛있는 것 같아요. 4위는 오레오, 5위가 요거 초코칩이었습니다. 초코칩이 제가 워낙에 이렇게 좀 스무스한 초코를 좋아해서 그런가 딱딱한 초코칩들이 씹히니까 뭔가 같이 이렇게 섞여지지가 않고 그냥 좀 딱딱해가지고 전 좀 그렇더라고요. 잘 먹었고요. 카페천국 여기 늦게까지 배달하더라고요. 새벽까지. 한번 혹시 주위에 있으면 시켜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잘 먹습니다. 라면 먹자, 라면. 내 사랑 진라면. 요거 오늘 치즈 안 넣고 면만 먹을게요. 입에 침 고여. 아으. 아. 아으, 어디 갔어? 와, 너무 맛있다. 너무 좋아요.